안녕하십니까. 스탁과 스토리, 수다가 있는 수요일 김기수의 돌직구 타임 MTNW 김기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미국 CPI 충격에 의해서 양시장 1.5%가 넘는 하락 조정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이 은행업종이 또 오늘 세게 하락을 했죠. 자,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 있어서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마라. 그죠? 제가 한 달 반 전에 은행권들이 이자 수익을 너무 많이 받고 있다. 그죠? 코로나 이후에 경제가 상당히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무이자 수익이라고 할 수 있는, 무위험 수익이라고 할 수 있는 예대마진에 의한 이자 수익이 엄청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가운데에서 성과급, 그죠? 돈잔치 부분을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 그 속에서 이제 뭐 300%대가 넘는 성과급, 그러니까 배당액도 마찬가지고 성과급도 마찬가지인 이런 돈잔치 후폭풍이 벌어지면서 윤 대통령이 정부 특허 사업이니까 고통 분담에 참여해야 된다. 그래서 새로운 은행 진입을 고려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은행주가 박살이 나는 시장 흐름을 보였죠. 관치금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또 하나는 우리가 시장에 있어서 어떤 이 흐름 속에서 사회 공헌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진행돼야 되는 것이 이 자본주의 시대의 부분에 있어서 일정 정도 사회적 책임이라는 측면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이 주식시장의 불변의 법칙 중에 하나가 주식은 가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고 가치를 매수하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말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개인 투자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많이 오른 종목은 비싸다는 편견. 자, 에코프로의 연봉을 먼저 보도록 합니다. 자, 25,000원에서 오늘 22만 원까지 올라왔죠. 작년에 잠깐 쉬고 나서 오늘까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비싸다는 것이 무엇인지, 2만 원짜리가 20만 원 왔기 때문에 비싼 겁니까? 그건 가격인 거죠. 2만 원짜리가 20만 원이 넘는 가치를 제공받을 수 있다면 그것은 비싼 것이 아닙니다. 자, 에코프로의 우리가 시가총액 부분을 보게 되면 시가총액이 한 5조 3천억 정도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2020년에 매출이 8,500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매출은 7조 1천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8천억짜리가 3년 만에, 그죠?
10배 가까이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영업이익도 2020년에 636억에서 8,300억, 그죠? 10배의 성장이죠. PER가 2020년에 30.6배에서 2023년엔 6.7배 정도입니다. 비싼가요? 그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많이 떨어진 종목은 제목이 지금 겹쳐서 나왔네요. 그죠? 반대입니다. 많이 떨어진 종목이 싸다라고 하는 편견. 그죠? 카카오의 일봉 모습을 보게 되면 쭉 떨어졌죠. 그죠? 2020년에 매출이 4조 1천억. 그런데 영업이익이 4,559억. 그죠? 에코프로보다 훨씬 더 매출과 영업이익이 컸죠. 2020년엔. 반면에 2023년엔 매출이 8조 2천억, 영업이익이 7,600억입니다. 에코프로보다 영업이익이 적죠. 예상이지만. 자, PER 기준으로 봐서 2020년에 221배, 반면에 2023년엔 내려와서 58배입니다. 시가총액이 에코프로는 5조 3천억, 카카오는 시가총액이, 그죠? 연봉으로 보시면 17만 6천 원에서 지금 6만 4천 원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28조입니다. 그죠? 이 올해 비슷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놓여져 있는데 어느 종목은 시가총액이 5조고 어느 종목은 28조입니다. 어느 것이 싸고 어느 것이 비싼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잠시 후에 김기수 돌직구 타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핫 이슈로 들어가죠. 핫 이슈. 어젯밤 많은 분들이 10시 반 미국 시장 CPI 흐름을 보고 예상보다 높게 나온 부분 염려가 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은 그래도 나스닥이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고 다우지수만 소폭 약세를 보였는데 우리 시장을 비롯해서 아시아 증시는 전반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 충격을 덜 받은 이유는 사실 뭐였습니까? 테슬라가 상승한 거와 그리고 엔비디아를 비롯한 AI 반도체가 상승을 했었던 부분인지 여타 섹터 업종 부분들은 다 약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추이입니다. 그죠?
9.1%에서 전년 동기비 9.1%에서 6.4%까지 6.2%를 예상을 했는데 0.2% 올랐다고 우리 시장은 경기를 오늘 부렸습니다. 자, 뭐 식료품이라든지 에너지, 교통 서비스 다 뭐 생각보다 높게 나왔죠. 시장에 있어서 buy company, 그죠? 기업, 구조적인 성장하는 섹터와 종목을 사야지 아직은 뭐예요? 경제를 사는 흐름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돌직구 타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 중에 피벗 전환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가지시면 안 된다. 그죠? 중금리와 중물가 시대에 살아야 되는 지금의 현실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경제가 어떻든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산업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된다는 것도 그 의미입니다. 물가 상승률 둔화한다고 해서 주가 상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자, 이 이야기도 1월 18일부터 계속 여러분들께 나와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연초에 낙폭과대 순환매는 마무리 국면에 진입했다. 121이평선을 확보하고 201이평선 경기선과 실적선을 확보하면서 반등을 했다 하더라도 실적 성장이 없는 섹터 부분들의 반등은 다시 하락하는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미 뭐예요? 마무리 국면에 진입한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금 배당과 관련돼서 보게 되면 전년도 수준이죠. 현대차 그룹이 일정 정도 배당을 확대하는 부분이고 전체적으로는 전년과 비슷한 수준의 흐름인데 배당 중요하죠. 그죠? 다만 그 배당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주가의 상승이죠. 그죠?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단중기 전략 부분을 고려하는 거 해야 되는 것 또한 우리 투자가들의 몫인데, 자, 지금 연초에 국내 무역수지와 관련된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2022년에 474억 불의 무역수지 적자를 기록을 했죠. 그런데 2023년 1월 1일부터 2월 10일까지 그 적자폭의 반 정도 되는 176억 불의 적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만큼 경기가 안 좋다는 거죠, 우리나라가. 자, 그런 가운데에서 에너지 무역수지 적자와 함께 대중국 무역수지 적자가 커지는 흐름 부분들이 지금 1월 달에, 그죠? 전년도에도 계속해서 적자 흐름을 보였는데 1월 부분이 큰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주요 국가별로 보게 되면 홍콩이 42%, 대만 마이너스 22%, 중국 13%, 중화권 쪽에 뭐예요?
수출 증가율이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 거 아시죠? 이미 작년부터 미국 시장으로의 공급망이 재편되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인 겁니다. 자, 품목별 수출 증가율 2월 1일부터 2월 20일까지의 흐름을 보게 되면 IT, 컴퓨터, 주변기기나 가전제품의 마이너스가 크고 또 반도체가 큽니다. 여기까지 보게 되면 사실 시장에 있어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에너지를 찾기가 쉽지 않는 펀더멘탈이라는 거죠. 자, 중국 사실 12월부터 with 코로나를 진행하면서 중국에 대한 기대를 크게 가졌는데 중국의 1월 리오프닝 효과는 미미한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죠. 중국 생산자 물가는 생산을 많이 해야 올라가는데 오히려 1월 달에 마이너스 0.8%로 하락을 보였다. 그러면 중국 쪽에서의 산업활동이 별 볼 일 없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 가운데 중국의 승용차 판매 현황도 보게 되면 리오프닝 효과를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 나타난 거죠. 자, 이런 상황들로 보게 되면 암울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암울하게만 보지 마시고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였죠. 코로나를 with 코로나로 전환하면서 확진자 수가 늘고 나름 내수 시장도 얼어붙는 부분, 그 과도기 부분은 항상 있어 왔었던 부분입니다. 자, 본토보다 먼저 reopening에 나선 홍콩 지표를 보게 되면 홍콩은 PMI 지수가 50을 회복하고 있고 홍콩의 입국자 수도 서서히지만 증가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상하이 항구 도착 선박수 물동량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부분도 나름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의 reopening의 실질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흐름 부분은 2월 중순, 3월 흐름부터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중국의 경제활동 지수로 보게 되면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시면, 그죠? 대부분의 섹터가 약세를 보이긴 했어도 그래도 여행이나 카지노 쪽 부분은 덜 떨어진 부분도 그러한 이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마켓과 섹터와 관련된 부분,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이죠. 그런 가운데에서 시장 전반 부분을 봐야 됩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3천억 가까이 코스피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외국인의 현물 누적 순매수를 한번 봅니다. 파란색이 이 외국인 매수 흐름인데 사실 2022년 7월부터 8월 요 라인에 6조 4,500억 정도를 매수하다가 9월에는 2조 5천억 매도하고 다시 10월과 12월 부분엔 7조 6천억을 매수하다가 12월 1월 2일 라인 부분에 1조 7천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1월부터 2023년 1월부터 2월까지 8조 정도를 매수했죠. 한 8조 2천억 정도를 매수하다가 오늘 3천억 정도 매도했으니까 7조 9천억 정도를 올해 매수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선물 포지션이나 흐름들을 보게 되면 지수를 세게 올리려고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박스권 흐름을 두면서 뭐예요? 물량을 매집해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아직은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에 놓여져 있는 시장은 아니고 제한적인 박스권 시장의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 2월 한 달간 아시아 신흥국 외국인 자금 유입액으로 보게 되면 대만과 한국 부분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죠? 아까 중국의 리오프닝 효과가 미미했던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미국의 물가가 둔화되고 있지만 그 둔화의 폭이 점진적으로 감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경기나 cyclical 업종이나 reopening 관련주 부분에 있어서는 숏의 관점으로 시장에 대응하고 있고, 그리고 반면에 2차전지와 반도체 그리고 엔터 관련주들에 있어서는 롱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는 게 지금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자, 우리가 시장 지수가 그죠? 1월 작년 2022년 9월 30일 날 2134포인트를 찍고 또 1월 2일 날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수가 올라와서 낙폭이 많이 심했었던 2021년도에 낙폭이 심했던 섹터가 반등하니까 그죠? 전부 다 시장이 앞으로 반등할 것 같다. 그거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일정 정도 하락하고 해서 rebounding이 들어오지만 그 이후 부분에 있어서는 고객예탁금이 45조에서 50조 정체된 가운데에서 차별적 흐름을 보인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구정 전까지는 그죠? 전년도 낙폭과대가 주도하는 반등 흐름을 보인다면 그죠? 구정 이후부터는 실적 성장을 함께하는 구조적 성장 섹터가 시장을 주도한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들? 2차 전지잖아요. 그죠? 여하튼 이런 부분들로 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날 이 테슬라가 100불 근처에서 200불로 넘어왔다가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테슬라 슈퍼차저를 경쟁사에게 개방하라는 이 뉴스 때문에 5% 하락했던 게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이때 이 뉴스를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될 부분은 테슬라가 개방을 하게 되면 뭐예요? 개방을 하지 않으면 보조금을 받지 못하는 금액 약 10조 정도를 못 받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개방을 하게 되면 뭐예요? 이 테슬라 슈퍼차저에 대한 그죠? 매력 부분 이게 훼손되잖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잠시 조정을 받았던 것뿐이지 오히려 개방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포드나 GM이나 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여타 국가들의 전기차 충전이 원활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전기차 수요를 확대시킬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우리 시장의 배터리엔 큰 문제가 없는 거죠. 테슬라 슈퍼차저는 전 세계에 4만여 대가 있습니다. 그 4만여 대 중에 한 16개국 정도의 개방을 일부 했어요. 미국이나 우리나라는 개방을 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전기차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요소의 뉴스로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자, 3월 주목해야 될 2차 전지 관련 이벤트가 있습니다. 요 중간에 하나, 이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자, 3월 1일 날 테슬라 Investor Day가 실시되죠. 마스터 플랜 3를 발표하면서 신형 플랫폼 기반의 저가 전기차 모델을 공개할 것이냐, 4680 배터리와 관련된 부분, 그죠? 그리고 upstream 투자 확대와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할 거고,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게 IRA 세부 법안 발표, 그죠? 그 속에서 AMPC 예산안의 한도 여부라든지 양극재의 북미 생산 의무 여부 관건, 이런 부분들이 관건이고, 또 하나는 그죠? 유럽판 IRA 법안이라고 하는 핵심 원자재법도, 왜? 이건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럽 내에서는 광물 자원이 부족하죠. 부족한 가운데에서 이 폐배터리 재활용을 통한 광물의 자체 조달 방안, 그리고 재활용 의미와 조치 비율을 얼마만큼 갖고 갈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흐름들, 이 모두가 우리에게는 유리한 상황인 거죠. 자, 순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부분, 그죠? 엊그제 포드하고 CATL의 이 합작 부분 이야기가 나왔죠. 그죠? 버지니아주에서 안 된다고 한 부분이 미시간주에서 이 합작 공장을 설립합니다. 이것 때문에 방송이 천 난리 브루스를 치면서 우리나라 배터리 쪽 라인 부분이 엄청난 피해를 볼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김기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IRA 세부 법안, 그죠? 그게 시행 부분에 있어서 나름의 수정이라는 흐름들이 진행되는데 이렇게 편법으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을 그냥 용납할까? 사실은 포드와 CATL이 합작하는 요 행사 부분에 백악관을 초청했지만 백악관 관계자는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IRA 법안을 만들고 그리고 유럽이 핵심 원자재법을 만드는 궁극적인 이유가 뭡니까? 지금 시장에서 지난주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정찰풍선과 관련된 미중 관계 악화, 이런 모두가 그죠? 중국의 핵심 기술에 대한 견제입니다. 이런 중국의 편법 미국 진출을 용인할 것이냐? 행여나 용인한다 해도 CATL, 그죠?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삼원계 배터리보다 더 열악한 경쟁력에 놓여져 있는 CATL 부분이 포드하고 합작을 한다 해서 우리나라 2차전지 양극재에게 어떤 피해가 갈 것이냐. 그죠? 저는 심각하게 보지 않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양극재 업체의 성장성에 의문을 갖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렸죠. capacity와 관련된 부분, capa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LNF 이런 쪽 부분의 상승 흐름입니다. 지금 국내 양극재 기업들의 매출액 전망, 아까 에코프로를 설명드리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기업이, 그죠? 해마다 그 매출을 두 배씩 성장하는 섹터가 어디 있습니까? 이미 여러분들에게 1월 초부터 말씀드렸죠. 2027년이 가면 반도체 메모리 시장보다 더 큰 2차 전지의 시장이 들어온다. 거기서 진입장벽이 가장 높은 양극재 시장 흐름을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었던 미국 시장의 핵심 원자재법, 아니 유럽 시장의 핵심 원자재법, 그 속에서 전기차 폐배터리를 활용한 부분의 시장 흐름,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에코프로, 포스코 홀딩스, 그죠? 그리고 코스모화학, 성일하이텍 이런 유형의 종목 중에서 수급 흐름과 매매 타이밍을 잘 갖고 가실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목해야 될 테크놀로지 SDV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이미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참 아쉽죠. 반도체 K칩스법이 어제 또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야당의 반대로. 그죠? 자, 보조금 혜택을 보게 되면 미국은 69조 원의 기업 기업들이 혜택을 받고 있고 중국은 180조 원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업들은 1,000억 원 정도의 혜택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 통과시켜주지 왜 않습니까? 그죠? 법인세도 24%로 대만보다 훨씬 높은데 대한민국의 최고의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반도체 산업에 대한 부분, 거기에 하나 이 반도체 칩스법의 주도 흐름을 보이면서 법안을 만들었었던 양영자 의원은 뭐예요? 특위를 배제하고 검수완박을 지지했었던 무소속 민형배 의원이 들어가면서, 그죠? 오히려 이런 불발이라고 하는 부분, 경제와 정치는 좀 분리해서 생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AI 반도체 부분이 열풍이 불고 있다는 건 이미 테마 속을 통해서 알고 있죠. AI 반도체와 관련된 부분은 시가총액 정 글로벌 시장에서 10대 기업이 10대 안에 기업들은 전부 다 거기에 집중하고 있는 중이다. AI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의 자세한 내용들은, 그죠? AI는 사치품이 아니고 필수품이고 그 속에서 AI 관련주들에 있어서 multiple value가 너무 높은 매출이 100억도 안 되고 영업적자가 몇 년씩 나는 종목 부분들이 시가총액을 올라가는 건 그건 테마입니다. 그죠? 테마와 구조적 성장 섹터의 value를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지요. 그죠? 클라우드 추진 방안을 통해서 비전과 목표 이거 통해서 지속적으로 상승한 부분, 그런 value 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사실 보게 되면 뭐 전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시장은 뭐예요? 차별적 흐름을 진행할 가능성이 더 높은 시장이다라는 거에 포커스를 맡으시고 잠시 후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2차 전지와 AI 관련주의 valuation 점검을 할 겁니다. MTN 밴드를 포털 검색창에서 MTN 밴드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김기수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저와 6시부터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수였습니다.